엄마, 이건 몸에 안 좋은 거야?
아니야, 이거 좋은 거야.
응, 몸에 좋은 초콜릿이야? 응. 이것도 얘처럼 맛있어?
엄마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11월 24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많이 먹고 잤더니 90. 어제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휘핑 먹었는데 혈당 수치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케토스캔 호흡도 괜찮았어요. 어제 밤에는 소주 3잔 그리고 석화랑 방어회를 진짜 푸짐하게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 혹시나 증량이 되면 어떡하나 했는데 맛있게 잘 먹고 감량돼서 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도착했습니다. 들어갑시다.
엄마, 조심히 가야 돼. 안 그러면 넘어져가지고 크게 다쳐.
계단은 조심해야 돼요. 그죠? 맞아. 도착. 도착. 안녕하세요. 기다려봐. 지우는 이거 먹을 거지?
이거?
알았어. 지우. 이거?
이거랑 이거.
카스테라도 먹는다고? 기다려봐요.
이거 케이크 먹어야 되는데? 초코 케이크인데?
저거 초코 케이크가 이거랑 똑같은 거야, 여기 있는 거.
아.
알았지? 제로베이커리 왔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이 가누랑 그다음에 앙버터 스콘, 치즈 타르트 조각으로 하고 초코 타르트는 바닐라 그리고
엄마, 이건 몸에 안 좋은 거야?
아니야, 이거 좋은 거야.
응, 몸에 좋은 초콜릿이야? 응. 이것도 얘처럼 맛있어?
엄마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래?
맛있어?
응.
지우야, 이거랑 이거 중에 뭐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언니 옷을 다른 것 좀 보세요.
이게 더 맛있어? 엄마 잘라줄게. 맛있니?
응.
엄마도 맛있어.
다리가 밀색깔 빵 같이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응.
내가 이거 까줄게.
먹어봐요, 지우. 응, 지우가 까요. 오늘 빵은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어떤 게 맛있었어요?
응, 딱딱 이렇게 조금 딱딱하고 이렇게 네모네모해서 좀 길게 만들어진 초코빵, 설탕 안 들어가 있는 게 맛있었는데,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보다 오늘 몸에 좋은 설탕 안 들어가 있는 게 더 맛있었어요.
응. 응. 거기 안에 중간에 뭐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들어가 있었는데 그게 몸에 좋게.
맞아요. 그게 제일 맛있었지.
응.
이 브라우니 샌드가 제일 정말 맛있었죠.
정말 맛있었어요.
이게 제일 맛있어서 브라우니 샌드 하나 더 사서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나 친구랑 같이 눈 빠져 고양인데?
그래? 여기 잠깐 앉아있어 볼까? 야옹 안녕. 야옹이가 비를 피해서 이렇게 누가 또 놔뒀나 봐. 그치?
응.
졸렸어?
나 졸려가지고 빵 이렇게 하는데?
어. 야옹아 잘 자. 안녕. 갈게.
응, 우리도 같이 겨울이니까 집에 가서 좀, 우리도 비가 오니까 집에서 쉴게.
응, 안녕.
귀엽다.
요렇게 나무 비를 피해서.
엄마, 우리 조금 더 가.
송강이가 마들렌 틀에 빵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오늘은 치즈케이크를 마들렌 틀에 만들고 남은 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레시피는 하나님 레시피로 만들었어요. 언제나 그렇듯 완벽하게 성공하는 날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에 <laughs> 감사를 드리며 맛있겠지?
응. <laughs>